이기 때문에 제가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오늘이 이렇게 내가 있다고 한다면은 저는 우리 어머니와 이 가난이라는 것이 제게 큰 교훈이 됐다. 스승이었다. 누가 물으면 그럽니다. 당신이 이렇게 뭐 됐다면 이건 누구의 덕이라고 생각하느냐? 누구의 가장 영향을 받았다고 생각하느냐? 그렇게 하면 저는 우리 어머니와 가난이 나의 큰 스승이었다. 우리 어머니가 매우 가난했던 어머니거든요. 아주 가난했습니다. 또 많이 배우시지도 못하셨어요. 그런데 매우 적극적이셨어요. 우리 아버님은 너무 정직하신 분이고, 그 옛날 시절에 너무 정직해가지고 돈을 못 벌잖아요. 그래서 돈을 못 벌으셨어요. 그런데 우리 어머님은 생활력이 매우 강했어요. 그리고 아주 긍정적이었어요. 사물을 부정적으로 보지 않고 매우 적극적으로 하시고 긍정적으로 보아서 우리들을 어릴 때부터 그렇게 가르쳤어요. 뭐 제대로 밥도 못 먹였어요, 우리를. 학교도 제대로 못 보냈어요. 제가 우리 형제가 6형제인데요. 원래 8형제인데 6.25 때 두 형제가 이제 희생이 돼가지고 6형제가 됐는데, 우리 6형제가 다 공부를 제대로 못해 시골에서 공부를 못 시키니까 우리 어머님 아버님이 어떤 결정을 내렸냐면 형들 중에 공부 잘하는 형 하나를 고등학교 보내고 서울 가서 대학 보내고 나머지는 전부 여자는 초등학교, 남자는 중학교 이렇게 보내기로 했어요. 그러니까 중학교를 졸업할 때 제가 <clears throat> 우리 어머님이 너 중학교까지 이제 다녔으니까 지금부터는 학교를 그만두고 본격적으로 너하고 나하고 돈을 벌어가지고 형님 공부하는데 도와주자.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뭐 꼼짝 못하고 이제 중학교를 졸업하고 고등학교를 못 가게 된 거죠. 그런데 어느 날 제가 중학교 졸업하고 할 일이 뭐 있겠어요? 막 졸업해가지고 길거리 나가서 돌아다니는 길밖에 없잖아요. 그런데 우리 중학교 다니던 선생님 한 분이 저를 길거리에서 만나가지고 네가 어떻게 해서 이렇게 됐느냐고. 뭐 이렇게 했을 때 갑자기 그렇게 된 게 아니고 그전부터 그랬었는데 선생님 잘 몰랐어요, 나를. 형편을 잘 몰랐던 것 같아요. 그때 <clears throat> 그 선생님이 또 아주 못됐어요, 사실은요. 왜 못됐었냐면 제가 이제 가끔 그 아침을 제대로 식사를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밥을 못 먹일 때는 그 양조장에 가서 술찌꺼기를 끌다가 죽을 거리 먹이면 이 중학교 다닐 때 눈알이 빨개지고 얼굴이 약간 빨개져요, 이렇게. 그러면 선생님이 그냥 불량학생 취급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막 이렇게 할 때 제가 그랬으면 아이고 선생님 제가 사실 이걸 먹고 와서 그랬으면 이래야 되는데 그냥 눈을 다 감고 막 아무 소리도 안 했어요. 그래 나쁜 놈이라고 이렇게 하던데 그 선생님을 길에서 만난 거예요. 그런데 뜻밖의 그 선생님이 저를 며칠 후에 우리 집을 찾아와서 밤늦게 찾아오셔서 우리 어머니에게 사과를 했어요. 얘가 이런 형편인 줄 모르고 내가 학교를 다닐 때 이 아이를 케어 나무랐다. 불량학생 취급을 했다. 그러면서 어머니 어떻게 하든 이 아이를 고등학교를 좀 보내달라고. 그래서 세상에 고등학교를 졸업해야 그래도 이 아이가 살아가는데 도움이 되니까 고등학교를 보내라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 어머니가 기가 막히잖아요. 보낼 수 있으면 안 보냈겠어요? 그러니까 아무 말씀 안 하고 선생님이 집에 갔다가 돌아가더니 또 며칠에 또 찾아왔어요. 또 보내라고 사정을 하는 거예요. 그 우리 어머님이 그냥 말도 안 하고 가만히 계시니까 몇 번 찾아오시다가 끝에 와서 우리 어머니가 마지막 선생님이 어머니 제안했어요. 그러면 우리 시골에 있는 야간에 다니는 상업고등학교에 다니면서 낮에는 돈을 벌고 그걸 가지고 학교 다니면 되지 않겠느냐고. 야간학교도 보내면 야간학교 졸업장에 있으면은 굉장히 도움이 될 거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 우리 어머님이 하시는 말씀이 낮에 번 돈은 딴 데 써야 한다고. 지 학교 다니면 못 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선생님 기가 막히니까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한번 시험 쳐서 1등으로 합격하면 입학금이 면제되고 계속 1등하면 등록금 면제해서 다닐 수 있으니까 시험이라면 치게 하라고 해요. 그 선생님 그 덕에 그냥 시험을 치게 됐어요. 근데 뭐 결과적으로 말하면 그 선생님 덕분에 시험을 쳐가지고 1등을 들어가서 1등을 나왔어요. 그러니까 졸업장을 갖게 됐어요. 사실 졸업장을 갖게 됐어요.